인간이 하나님 절대 의존의 자리에서 자진 하차한 후에, 선악과 사건 이후에 그렇게 됐죠. 자진 하차한 후에 스스로를 의지하여 스스로를 보호하고 지켜내고 발전시키는 그 방법으로 선택한 게 뭔 줄 아세요? 그것이 연합, 우리가 하나 되어 힘을 합하여, 바벨탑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었죠. 힘을 합하여 연합하여 우리의 수를 늘리고 성공과 번영과 부흥을 꾀나, 꾀하자. 양적 팽창이에요. 쉬운 말로 생육과 번성입니다. 제가 전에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요구하신 생육과 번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창조 사역, 그게 파라라는 단어거든요. 생육. 예? 그게 결실이란 뜻이에요. 열매 맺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사역의 그 완료, 이게 번성이에요. 라바가 완료란 뜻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생육과 번성을 해야 하는 인간들이 인간들 스스로의 힘으로 생육과 번성의 열심을 부리고 있는 게 이 역사인 거예요. 인간들은 아무리 서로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고 있다고 할지라도 자기들의 안위와 유익이 걸리게, 되, 걸리, 걸리게 되면요, 너무나 쉽게 연합해버려요. 쉽게 보시죠, 여러분 주변에서. 그리고 그 연합된 세력을 키우는 데에 총력을 기울여요. 그리고 많은 다수가 가는 길을 정의, 옳은 것, 참 이렇게 판단을 하죠. 민주주의나 뭐 이런 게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다수결의 원칙이나 이런 게. 인간들의 선행체계나 지식체계는요, 전부 그러한 연합과 성장을 성공의 지표로 제시를 해요. 하나가 되자, 서로 사랑하자, 성공하자, 번영하자 등등 인간들의 가치 향상의 노력과 번성의 열매 맺기가 이 역사의 유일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성도라는 사람들까지도 한 해를 결산하면서 그러한 것들을 근거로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곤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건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피조물들의 그 저주 속 몸부림에 불과한 거예요.
이렇게 연합하여 흥왕하겠다는 이 역사 속 아담들, 그 죄인들의 현실을 잘 나타내고 있는 히브리어 단어가 다그라는 단어예요. 다그. 이 다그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다가와 다그 이 두 단어가 조합되어서 생성된 단어인데요. 그 의미는 물고기라는 의미예요. 물고기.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물고기, 다그라는 단어는 다가와 다그의 의미를 모두 담고 있는 개념으로 이해가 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이 성경을 읽었을 때와 우리가 성경을 읽었을 때 많이 그 이해의 폭이 다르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는 거예요, 제가요. 그러니까 히브리, 어, 이 히브리어 다가는 알을 낳다, 수가 많아지다, 그러니까 알을 낳아서 새끼를 번, 번식하는 것들은 한 번에 왕창 낳죠. 그죠? 그러니까 다가는 알을 낳다, 수가 많아지다, 다산하다 이런 뜻이에요. 물고기 안에 이런 뜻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물고기들도 굉장히 많이 알을 낳죠, 여러분. 그 인본의 시각에서의 생육과 번성이죠. 그죠? 다가란 단어 자체가. 그리고 다그는 두려워하다, 근심하다, 슬퍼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에게 있어서 물고기 다그는 두려움, 무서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다산하여 수를 늘이다 이런 뜻이 있어요. 물고기라는 단어 자체 안에요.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은 물고기처럼 알을 낳는 난태생을, 알을 낳아 후손을 번성하는 걸, 번식시키는 걸 난태생이라 그러죠. 알 난자예요. 그 난태생을 저주받은 출생이라고 여기고 부정한 것이라 그래요. 성경에도 나오죠. 그죠? 알에서 나오는 건. 근데 이 세상 모든 동생물들은요, 여러분 전부 알에서 난다는 거 아세요? 아니, 포유류는 그냥 새끼를 낳는데요. 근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어머니의 뱃속에서 그들이 양수 안에 들어가 있죠. 여러분, 그게 알이에요. 그걸 난이라 그래요. 그 양수가 알이 터지면서 그 새끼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구상의 모든 동생물은 다 난태생이에요. 그래서 모든 걸 부정하다 그래요. 난태생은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알로 난 걸 다시 태어나게 해야, 그걸 재창조라 그래요. 다시 태어나게 해야 부정한 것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알, 닭이 알을 낳죠. 부정한 거예요. 그 자체도 살아있는 겁니다. 죽은 거 아니죠? 근데 암탉이 라하프, 품어 안아서 다시 한번 생명을 창조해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모든 난태생은 다 부정하기 때문에 다시 나야 돼요. 어떻게? 날개에 품겨져서. 여러분, 이 작은 예 하나에 구원의 전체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스라엘, 부정한 이스라엘, 어둠인 이스라엘에게, 그 난태생에게 이스라엘아, 내가 너희를 암탉이 새끼를 품에 품듯이 모으려고 한 게 한두 번이냐 그런 거예요. 왜? 품어서, 부정한 자들은 예수가 날개로 품어서 새롭게 창조해야 구원에 이르거든요. 그 이야기 하는 거란 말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보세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죠? 예수님이 품어 안아야 새롭게 창조되는데 원치 않는 거예요. 나는 이미 존재인데 왜 내가 거듭나야 돼? 이렇게. 나비를 생각해 보세요. 애벌레가 고치 알 속으로 들어가죠. 근데 그 고치 자체는 애벌레의 입장에서 보면 죽은 거예요. 그런데 그 고치, 알이 깨지면서 나비로 부활하는 게 애벌레, 고치, 나비의 상관관계잖아요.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 이게 그대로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인생 속에서 이게 그대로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암탉이 자기 새끼를 품으면 부화가 돼요. 그 단어가 하나님의 신이 수면 위에 운행한다 해서의 그 운행하다 라하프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일어났어요? 창조가 일어났죠. 첫째 날 이렇게. 그러니까 그 이야기예요. 부정한 거, 혼돈, 공허, 어둠, 수면, 저주의 바다가 성령의 품에 이렇게 품겨지니까, 라하프 품겨지니까 창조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렇게 아래서 나오는 그 부정한, 그 수가 많은, 그 증가가 되는 이것만을 목적으로 삼는 그런 부정한 이 역사 속 피조물들이 하나님의 날개 아래에서 다시 품어져서 새로운 피조물로 탄생하게 되는 게 역사 속에서의 구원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출애굽을 하나님이 날개로 덮어서 날개 위에 얹어서 구원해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날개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옷자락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라고 그랬죠? 근데 성경에서 옷자락으로 무엇을 덮다 그러면 뭐라 그랬어요? 신랑의 옷자락으로 신부를 덮다 그러면 혼인이에요. 그게요. 그죠? 그래서 룻기에 보면 당신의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그러죠. 결혼해 주세요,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이 역사는 어떻게 하나님이 자기의 은혜의 옷으로 신부에게 덮어서 그 부정한 신부를 하나님과 방불한 존재로 끌어올리는가를 보여주는 거. 그게 이 역사란 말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구원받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물고기가 대비되고요. 그 물고기와 상관되는 배와 그물이 그렇게 많이 등장하는 거예요.